우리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일 장 우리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요한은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빛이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그 빛 앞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어, 죄를 고백하고 그리고 회개를 통해 용서를 받고 그리고 정결케 되는 길이다라는 것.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아, 나는 죄가 없다라고 어, 나는 괜찮다라고 어, 빛 앞에 정직한 태도를 취하지 않는 것은 궁극적으로 심판과 멸망의 길을 자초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 여기 팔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죄를 깨닫고 죄를 인정하고 그렇게 될 때 회개가 일어나잖아요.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이 성경에 용서받지 못하는 세 가지 죄가 나옵니다. 첫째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단두대 앞에서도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 갈지라도 그들이 외쳤던 것은 예수가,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다라고 외쳤다라는 겁니다. 다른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도 어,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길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뭐 종교 간의 대화가 뭐 필요하다, 뭐 그렇게 뭐 필요하겠죠. 예, 그러나 필요하기 때문에 뭐 타협하고 뭐 교리를 바꾸겠다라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뭐 결사 반대하죠. 뭐 더블유씨씨나 엔씨씨케이나 이런 자들의 그런 어떤 교리를 비틀고 그리고 타협하려고 한다라면 그것은 뭐 당연히 배척받아야 되고, 뭐 교회에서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라고 어 굳이 뭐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은 진리 가운데 쓰셔서 진리를 분별하고 그리고 잘못된 그러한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기억하세요. 구원의 유일한 길은 예수뿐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성경도 천하 인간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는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팔 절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은 죄가 없다라고 말한다라고 할 때, 그러면 뭐가 벌어지지 않느냐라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회개하지 않으면 용서를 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받을 수 없는 죄, 그것이 바로 회개하지 않는 죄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죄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는 것. 그럼 왜 회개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자신들이 죄가 없다라고 스스로 자신을 속이고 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이 규정하기를 뭐라고 규정하고 있느냐라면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오만방자한 행동을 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쓰인 죄라는 단어는 뭐 하말티아죠. 이것은 이제 과녁을 벗어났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죄가 없다, 이 하마르티안 우크 에코멘이라는 이 문장은 우리의 우리는 죄라는 실제를 소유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나는 죄가 없다, 이것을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부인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심각한 오류이고 이런 어둠의 행위가 지속되어지면 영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착각하고 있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자신을 스스로 속이는 그런 자기 기만이고 그 결과는 진리가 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진리가 왜 거할 수 없느냐라는 것은 악취가 진동하기 때문에 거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죄는 이 영적인 그런 악취를 풍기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악취 나는 곳에 우리가 거하지 않잖아요. 이 사람이 영적으로 타락하면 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더러움입니다. 영적으로 더럽기 때문에 육적으로도 더러워집니다. 예. 그래서 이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신자, 그 뭐죠? 시체 썩는 내 같은 이런 냄새들이 나는, 그리고 기도원 같은 데 가면 그 나는 독특한 그러한 냄새들이 있어요. 사람의 체취라고 하기에는 좀 역겨운 그러한 냄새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나는 냄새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에게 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어떻게 사람이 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진리가 우리 안에 거할 수 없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거할 수 없다라고 하면 이것은 구원에서 배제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는 진리가 우리 안에 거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진리가 이끄는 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빛의 사람은 그 넘어질 수가 없죠. 왜 넘어질 수가 없죠? 빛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빛의 사람은 넘어질 때 그 넘어짐 또한 인정할 용기를 가진 사람이 바로 빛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넘어지면 일어나야죠. 예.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지면 몇 번 일어납니까? 여덟 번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죄의 때가 묻어왔으면 회개를 통해서 씻어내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나는 죄인이 아니다라는 자기 기만 속에 빠지게 되어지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 자기 기만이 회개를 막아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제를 막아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내 팔이 짧아서 너를 구원하지 못함이 아니라 너와 나 사이에 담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 담은 뭐죠? 죄의 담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빛의 사람은 이 죄를 인정하고 그리고 죄의 담을 허물 용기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이고, 죄를 정의할 때 그 기준이 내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건 죄가 아니다. 그래서 죄가 아닌 것이 아니라 성경이 죄라고 이야기하면 죄인 것이다라는 겁니다. 나는 바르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기준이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기준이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라면, 예, 합리화하고 그 다음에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고 회개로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이것을 희석시키려는, 그리고 포장하려는, 뭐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면서요. 예, 한국말은 뒤집기 참 좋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 담뱃갑에 뭐 삼가합시다, 예, 하지 맙시다 이렇게 명확하게 쓰면 되잖아요. 예, 그런데 삼가합시다라고 써놔요. 그러면 삼가합시다는 붙여 읽느냐 띄어 읽느냐에 따라서 하라는 말과 그 다음에 하지 말라는 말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청소년에게 유예합니다 이렇게 써놓으면 되는 것을, 예, 유예함으로 삼가합시다 이렇게 애매모호한, 예, 그걸 단어를, 예, 써 놓는 거잖아요. 그건 일종의 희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신을 죄를 희석시키는 이 노력은 이 복음을 희석시킬 수 있고 그 복음의 능력을 희석시켜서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인생 속에 나타나지 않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한 심리학자는 가장 위험한 거짓말은 자기 자신에게 하는 거짓말, 이 자기 기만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자기 기만은 현실을 왜곡시키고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왜곡된 생각을 진실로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는 그 리플리 증후군, 정치인들 가운데 그 리플리 증후군 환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을 속이는 거짓말은 진실을 마주하고 성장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만들고 결국 자신을 진실과는 동떨어진 그러한 허구의 세계에 가두어서 행동을 왜곡하고 그리고 관계를 망치게 할 뿐이다라는 것이고요. 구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라고. 여기에 보면 이 자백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 이것은 어떤 의미냐라면 하나님께서 죄라고 부르시는 것은 나도 죄라고 부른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막연, 막연하게 그냥 뭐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매가 무서워서 잘못했다라고 하는데 왜 잘못했는지 어떻게 잘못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자백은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떻게 잘못했는지를 구처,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미쁘시다, 이 피스토스는 그 고백하면 사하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을 상징하는 것이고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이것을 믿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로우시다, 이, 이 간, 뭐 관대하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십자가에서 이미 어, 이루신 의를 어, 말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뭐 사하시다라는 것은 이 보내어 버리다, 뭐 탕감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하다, 이것은 계속해서 씻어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일상적인 그러한 정결케 하는 그런 예, 과정을 가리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불의라는 것은 단순한 행위의 오염만이 아니라 왜곡된 그러한 상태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다, 그러니까 깨끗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회개라는 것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그 생활의 습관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에 손을 몇 번 씻습니까? 손을 자주 씻죠. 전염병이 창궐한 시대에 손만 제대로 씻어도 이 손을, 손을 씻지 않고 우리의 입으로 가져가고 우리의 눈으로 가져가고, 예, 우리의 코로 가져가잖아요. 그런데 그 입과 눈과 코가 가장 연약한 피부를 가지고 있고 체내 흡수, 그러니까 얼굴 피부, 이, 이 손등의 피부보다는 더 빨리 우리 몸속을 오염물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우리의 손을 가져가잖아요. 예. 그래서 전염 예방에 있어서 손만 씻어도 상상 퍼센트의 전염병이 전달되지 않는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지 않아서 죄가 우리 전체를 엄몰하고 그리고 스스로 자기 기만에 빠져서 나중에는 이제 리플리 증후군, 그리고 자기는 옳, 옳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중에 보면 인격도 무너지고 아나무인의 뭐 예의도 없고 몰상식한 이런 사람으로, 어, 그리고 그의 그 영적인 상태는 더 심각한 상태로 전락해 버리고 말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우리의 죄를 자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 드리겠습니다. 이 성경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에 보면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백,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아멘. 그런데 여기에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자복 그 하리라는 이 단어가 옛날 그 성경, 오래전 성경에는 뭐라고 써 있었냐면 이 내 죄를 토설하리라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서점에 가면은 뭐 토설 기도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고, 천안의 어떤 이단에 속한 장로는 뭐 토설, 예, 예, 이런 뭐 사역을 하고, 예, 그래요. 예, 그러니까 뭐 좋은 의미의 단어인데 이단들이 사용을 해가지고 나쁜 의미로 바뀌어버리고, 그리고 아, 그 토설 사역한다 그러면 아, 한 번쯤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단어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돌파한다 그럼 좋은 말인데 이게 신사도에서 사용하니까 이 돌파란 말을 사용하면 어, 저, 저 사람 신사도 아니야? 이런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게 만들게 되어진 뭐 그런 단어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토설이라는 단어 자체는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예. 한자로 토할토, 베풀설이에요. 그래서 토하다, 쏟아내다, 뭐 드러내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서 말한다. 하나님께 쏟아내듯 고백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이 자백한다라는 말과 그 다음에 이 토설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보면 같은 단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을 어, 한국어로 번역했을 때 뭐 그렇게 번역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옛날 성경에는 있었던 토설이라는 뭐 그 단어가 지금 성경에는 하나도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뭐 왜 들어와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성경을 번역할 때 이 단어가 더 좋잖아요. 그런데 이단들은 뭔가 그냥 단어 하나에 집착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남들 쓰지 않는 그런 단어들, 그런 용어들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의 그 전유물들을 만들어 만들어 버리는 거죠. 신천지 참 좋은 말인데 이단 신천지가 그 말을 오염시켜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교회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러나 안상홍 그 증인의 그 교회에서 그 단어를 오염시켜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정통 기독교 개혁주의 기독교에서는 그런 단어들을 이제 쓰지 않게 되어졌는데, 이것을 이 지금 자백한다라는 것은 뭐 토설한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숨긴 것 없이 모든 죄를 다 내놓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뭐 하신다라고요? 예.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드리기 전에 늘 회개로 먼저 하나님 앞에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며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십 절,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 예, 팔 절 말씀에는 뭐라고요? 죄가 없다라고 스스로 기만하더니 이제는 십 절에 가서 우리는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확신을 갖고 있는 것이잖아요. 이것에 대해서 이런 말 자체가 신성 모독이다라고 요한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 속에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한은 지금 교회 속에 상당한 무리가 비진리에 사로잡혀서 교회를 이렇게 나간 상태에 교회를 향해서 주는 메시지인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그런 신학이라든지 태도라든지 그 다음에 그들의 신앙을 본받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 일, 이, 삼서는 이런 이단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죄 지은 적이 없다, 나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보편적 증언을 거부하는 거거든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했다. 삼 장 십 절에 보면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스스로 자신들은 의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에요. 이 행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행위이고 이것은 신성 모독에 해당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것에 대한 결과는 분명하죠. 그 속에 뭐가 없습니까? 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구원이 없습니다. 그들 속에 복음이 없기 때문에 복음은 죄를 비치는 빛인데 죄를 비치지 않으니까 죄의 의식이 없는 겁니다. 죄의식이 없으니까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는 회개하지 않으니까 복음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죄를 그 부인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자신을 간, 간, 감금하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고백하는 고백의 문을 활짝 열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속에 흘러들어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당시에 관리자가 그 방사능 누출 사실을 은폐했잖아요. 문제 없다라고 반복했어요. 결국 엄청난 피해가 드러났습니다. 사실을 감추는 순간에 피해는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부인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길이 차단되어져서 결국은 더 큰 심판을 받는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하는 길은 단순하다라는 겁니다. 죄를 자기 기만에 빠져서 스스로 부인하지 말고 뭐 하라는 거예요? 자백하라는 거예요. 토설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되어져서 그 약속이 우리를 정결케 한다라는 것. 그래서 교회는 깨끗한 사람의 모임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 정결케 되어진 사람의 모임. 유다와 베드로의 차이는 간단합니다. 회개했느냐, 회개하지 않느냐. 유다의 인생을 살 거냐, 베드로의 인생을 살 거냐, 명확합니다. 회개할 때 우리는 기회가 주어지고 구원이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 회개는 계속되어져야 된다라는 것. 하나님의 의지는 뭐 이벤트, 단회적 사건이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자기 기만이 드러나고 그렇기에 부인의 옷을 벗게 하시고 회개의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다시 신앙의 옷깃을 여미고 이 새벽에 회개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